언어의 순례입니다. 안익수. 안녕하십니까. 바람 부는 날에 풀들과 줄넘기를 하다가 무릎에 흉터가 도져서 화가 났습니다. 설설 기는 갯벌에 언어가 살겠느냐고 달빛 젖은 등줄기에 말뚝을 치는 것도 보았습니다. 가랑비는 산가지를 밟지 않는다 하여 외딴 길로 발길을 놓기도 했습니다. 낯달에 심지를 돋우어 광장에서 그림자를 떠다닌 적도 있습니다. 바람은 빨간 우체통에 알을 품는지 고요합니다. 산새 울음이 부슬부슬 내려도 무지개가 동산을 끌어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먹이를 찾아 나선 언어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날이 들면 다시 안부하겠습니다.